한국에 살다가 고향으로 돌아갔던 외국인이 다시 한국으로 오려고 한다면 과연 무엇을 챙겨올까요? 세계 각국 사람들의 충격적인 답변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엠마입니다. 영국에서 온 30대 디자이너로 한국에서 3년 정도 살다가 고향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이주를 준비하고 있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죠. 캐리어 3개에 이것저것 다 챙겨왔는데 막상 한국에서 생활해보니 가져온 것 중 절반은 쓸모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좀 더 현명하게 준비하고 싶어서 SNS에 질문을 올렸어요. 만약 다시 처음 한국으로 이주한다면 무엇을 꼭 가져오고 무엇은 굳이 안 가져와도 될까요? 이 간단한 질문에 정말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댓글을 달아주기 시작했어요. 캐나다, 스웨덴, 미국, 독일, 호주, 프랑스 각자의 경험담이 정말 흥미로웠죠. 한국에 살아본 외국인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이야기들이었어요. 어떤 분은 너무 많이 가져와서 후회했다고 하고 또 어떤 분은 너무 적게 가져와서 고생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다양한 답변들이 달렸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인상 깊었던 몇 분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게요. 한국 이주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나 한국 생활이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로 소개할 분은 캐나다에서 온 브라이언이에요. 그의 댓글을 보니 정말 웃프더라고요. 처음 한국에 올 때 큰 캐리어 3개나 들고 왔어. 겨울옷, 여름옷, 책, 조미료, 심지어 캐나다 메이플 시럽까지 정말 별의별 걸 다 가져왔지. 그런데 막상 한국에서 살아보니 절반 정도는 결국 안 쓰게 되더라. 브라이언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처음엔 한국에서 뭘 살 수 있는지 몰라서 모든 걸 다 가져왔대요. 하지만 한국의 온라인 쇼핑과 배송 시스템이 얼마나 편리한지 알고 나서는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은 정말 웬만한 건 다 살 수 있어. 인터넷 쇼핑몰에서 주문하면 하루 이틀 안에 받을 수 있고 편의점에서도 기본적인 생활용품은 다 살 수 있고 다시 간다면 훨씬 가볍게 꼭 필요한 것만 챙길 거야. 이 말을 듣고 정말 공감했어요. 한국의 배송 시스템과 편의점 인프라는 정말 잘 되어 있어요. 급하게 필요한 건 편의점에서 바로 살 수 있고 좀 더 다양한 건 온라인으로 빠르게 주문할 수 있거든요. 브라이언은 마지막에 이런 조언도 해줬어요. 한국은 필요한 건 언제든 살 수 있는 나라야. 오히려 너무 많이 가져가면 나중에 이사할 때 짐만 될 뿐이야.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었어요. 스웨덴에서 온 아스트리드라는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나는 완전히 반대였어. 캐리어 하나만 들고 와서 모든 걸 현지에서 사려고 했지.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했거든. 그런데 막상 와보니까 생각보다 불편했어. 아스트리드는 한국에 도착한 첫 주가 꽤 힘들었다고 해요. 기본적인 생활용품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하나하나 사야 했는데 어디서 뭘 사야 할지 몰라서 시간이 많이 걸렸대요. 샴푸, 수건, 베개, 이불. 정말 기본적인 것들조차 없으니까 첫 며칠은 정말 불편했어. 임시로 묵던 곳에서 나온 후 며칠간은 정말 최소한의 것들로만 버텼거든. 물론 한국의 쇼핑 인프라가 좋아서 차츰 해결할 수 있었지만 초반의 불편함은 어쩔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언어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걸 새로 사야 하는 건 생각보다 번거로웠다고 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시작하는 건 오히려 힘들더라. 한국이 편리하긴 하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준비는 필요해. 아스트리드의 조언은 이거였어요. 너무 가볍게 오는 것도 문제야. 최소 일주일 정도는 버틸 수 있을 정도의 기본 생활용품은 가져오는 게 좋아. 미국에서 온 대학원생 사라의 댓글이 정말 실용적이었어요. 타이레놀, 알레르기 약, 나이퀼 같은 기본 의약품은 꼭 가져와야 해. 특히 감기약이나 해열제는 처음 몇 달 동안 정말 중요해. 사라는 한국에 와서 처음 감기에 걸렸을 때의 경험을 이야기해줬어요. 한국 약국에서 약을 사려고 했는데 성분이나 브랜드가 달라서 처음엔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 됐다고 해요. 미국에서 쓰던 약에 익숙해져 있잖아. 갑자기 다른 약을 먹으면 어떨지 확신이 안 서더라고. 하지만 사라도 한국의 약국 접근성에는 놀랐다고 해요. 편의점에서도 기본적인 해열제나 두통약을 살 수 있다는 게 정말 편리했어. 미국은 좀 더 제한적이거든. 또한 한국의 응급실이나 병원 시스템도 잘 되어 있다고 했어요. 밤늦게 갑자기 아파도 응급실이나 24시간 약국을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안심이 되더라. 사라의 최종 조언은 이거였어요. 기본 의약품은 가져오되 한국 의료 시스템도 충분히 믿을 만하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돼. 독일에서 온 엔지니어 토마스의 댓글이 가장 현실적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짐보다 돈이 더 중요해. 한국도 이제 생활비가 만만치 않거든. 토마스는 한국 생활의 초기 비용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줬어요. 보증금, 월세, 생활용품 구입비, 교통비, 의료보험 등등 생각보다 많은 돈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전세나 월세 보증금만 해도 상당한 금액이야. 거기다 생활용품 구입하고 교통카드 충전하고 핸드폰 개통하고 첫 달에도 꽤 많은 돈이 나가. 특히 의료비에 대해서도 언급했어요. 의료보험 가입하기 전까지는 병원비 부담이 있어. 치과 같은 경우는 더 그렇고. 하지만 토마스도 한국의 생활 수준에 대해서는 인정했어요. 돈이 들어가는 만큼 생활 수준은 정말 높아. 교통, 통신, 배송 시스템 모든 게 잘 되어 있어. 그의 조언은 명확했어요. 짐 줄이고 그 대신 현금을 넉넉히 준비해. 한국에서는 돈만 있으면 웬만한 건 다 살 수 있어. 오히려 짐 많이 가져와서 운송비 내는 것보다 현지에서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호주에서 온 올리비아의 댓글은 체형의 차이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나는 키가 175cm이고 발이 270mm야.
한국에서 내 사이즈 맞는 옷과 신발 찾기가 꽤 어려웠어. 올리비아는 한국의 패션 산업이 정말 발달되어 있다고 인정하면서도 서구권 체형에 맞는 사이즈 찾기의 어려움을 이야기했어요. 한국 옷들이 정말 예쁘고 트렌디해. 품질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야. 하지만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 특히 신발의 경우가 더 까다로웠다고 해요. 여성 신발은 보통 250 정도까지만 흔하게 있어. 255도 있긴 하지만 선택의 폭이 좁아. 하지만 올리비아도 한국에서 해결책을 찾았다고 해요. 온라인 쇼핑몰 중에 해외 브랜드를 파는 곳들이 많더라고. 배송도 빠르고, 그리고 이태원이나 홍대 같은 곳에는 다양한 사이즈를 파는 매장들도 있어. 올리비아의 조언은 실용적이었어요. 체형이 한국 평균과 많이 다르다면 기본적인 옷과 신발 몇 벌은 챙겨와. 특히 속옷이나 잠옷 같은 건 꼭 가져와야 해. 하지만 한국에서도 충분히 해결할 방법은 있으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돼. 마지막에 덧붙인 말이 인상적이었어요. 한국 패션은 정말 훌륭해. 디자인이나 품질 면에서는 세계 어디에 내놔도 손색 없어. 프랑스에서 온 클레어의 댓글은 좀 더 세밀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데오도란트와 여성 위생용품은 꼭 가져와야 해. 한국에도 있지만 종류가 다양하지 않아서 내 취향에 맞는 걸 찾기 어려웠어. 클레어는 특히 데오도란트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줬어요. 유럽에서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데오도란트가 있거든. 롤온, 스프레이, 스틱, 각각 향도 다르고. 그런데 한국은 선택권이 제한적이야. 여성용품의 경우도 마찬가지였다고 해요. 한국 제품들이 품질이 나쁘다는 게 아니야. 오히려 기능적으로는 정말 좋아. 하지만 내가 평소에 쓰던 것과 다르니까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더라고. 하지만 클레어도 한국의 뷰티 산업에 대해서는 극찬했어요. 한국 화장품은 정말 세계 최고야. K-뷰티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이유를 한국에 와서 확실히 알았어. 스킨케어 제품들은 오히려 프랑스보다 더 다양하고 좋아. 클레어의 조언은 이거였어요. 기본적인 개인 위생용품은 몇 달치 정도 가져와. 그동안 한국 제품 중에 맞는 걸 찾아보면 돼. 그리고 한국 화장품은 정말 세계 최고니까 꼭 써봐. 피부가 달라질 거야. 마지막에 웃긴 말도 덧붙였어요. 한국에 와서 화장품 중독이 됐어. 이제 프랑스 화장품보다 한국 화장품을 더 많이 써. 마지막으로 소개할 분은 영국에서 온 교수 올리버예요. 그의 댓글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짐, 약, 돈 다 중요하지만 제일 필요한 건 한국 문화를 배우고 적응하겠다는 열린 마음이야. 물건보다 마음가짐이 더 중요해. 올리버는 한국에서 8년 정도 살면서 느낀 점을 이야기해줬어요. 처음에는 영국 방식으로만 살려고 했어. 영국 음식만 찾고 영국 생활 패턴만 고집하고. 그런데 그렇게 살면 한국에 있는 의미가 없더라고. 그는 자신의 변화 과정을 솔직하게 털어놨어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고 한국 음식도 먹어보고 한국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하면서 정말 다른 세상이 열렸어. 특히 한국의 인간관계 문화에 대해 감동했다고 해요. 영국은 개인주의 문화잖아. 그런데 한국은 정말 따뜻한 공동체 문화가 있어. 직장 동료들이나 이웃들과의 관계가 정말 끈끈해. 올리버가 강조한 건 존중과 배움의 자세였어요. 한국에 와서 한국 문화를 이해하려 하지 않고 자기 나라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외국인들을 봤어. 그런 사람들은 결국 적응하지 못하더라고. 하지만 한국 문화를 존중하고 배우려는 사람들은 정말 행복하게 살아. 그의 마지막 조언이 정말 와닿았어요. 물건은 언제든 살 수 있어. 하지만 마음가짐은 미리 준비해야 해. 한국에 온다면 새로운 문화를 배우고 싶다는 열린 마음으로 와. 그러면 한국이 정말 매력적인 나라라는 걸 알게 될 거야. 여러분, 어떠셨나요? 세계 각국에서 온 분들의 생생한 한국 이주 경험담을 들어보니 정말 흥미로웠죠? 결국 짐보다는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다는 마지막 제임스의 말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을 존중하고 배우려는 자세로 온다면 한국이 정말 살기 좋은 나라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